전공한 학생들이 개타령을 들려줄 텐데요. 개타령은 서도소리 중 유일하게 새와 닭의 성대모사를 넣어서 재미있게 표현한 소리입니다. 이어지는 곡으로 사설난봉가를 부르고요. 주섬주섬 사설을 엮어서 부른다 하여 사설난봉가라고 합니다. 민요에 이어서 판소리 전공 학생들이 흥보가 중 제비노정기를 부르겠습니다. 흥보가의 제비노정기는 제비가 흥보에게 건넬 박시를 물고 날아가는 모습을 담은 곡으로 제비가 이리저리 나는 모습과 날개 공부 힘을 쓰는 모습까지 흥보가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흥보가의 제비노정기까지 들어보시겠습니다.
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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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동말랑은 타야 밤사랑 고수 내가 함부로 짓느냐 에야 에야 우가이 밤사랑 고수 내가 함부로 짓다가 사판을 쓰고 애우와 부잣집 되구나 에야 에야. 대가리 합장 보는 건 동작의 나쁜 애우와 홍보공간이야 에야 에야. 서이 슈주 다 채갔다.
오이가
대망산 소래기가
한 마리 남은 건 어떻겠네?
한 마리 남은 건 지지고 볶아서 시어머니 몰래 너하고 나하고 가만히 살짝 먹잔다. 에야 에야. 노랑의 대가리 소매치기 똥이 사고 어떤 거 사달라고 쟁여달라구나 에야 에야. 흥, 못 들었구나.
뭐 더럽게 어떤 거 사달래디?
콩 어디서 샀네?
어디서 샀냐고?
응.
대통에서 샀다.
통이라니 무슨 통? 남대문 통이가 동대문 통이가?
아니야, 키로통이 아니고 너 똑똑히 보라오. 여기서 오백오십 리밖에 대피양 대동문통.
야, 그 멀찌감히도 갔구나. 이런 데가 얼마 줬네?
얼마 줬냐고? 요렇게 줬다, 요렇게.
그렇게라니 짝살림.
불판 나누두두 개야 내가 내 사랑아 에야 에야.
왜 생겼나 왜 생겼나 요다지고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요다지고 개도 왜 생겼나 둥생둥구 돌풍구 사람의 간장을 다 녹여내는 나의 어야 어야 저 어야 내 사랑아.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요다지고 개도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요다지고 개도 왜 생겼나 둥생둥구 돌풍구 사람의 간장을 다 녹여내는 나의 어야 어야 저 어야 내 사랑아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났다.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나고 이십리 못 가서 불안장 간다고 삼십리 못 가서 되돌아오는 나의 어야 어야 저 어야 내 사랑아. 물길로 간다고 감자를 말고 궁중한 물에다 우물을 파렴. 물길로 간다고 감자를 말고 궁중한 물에다 우물을 파렴. 어야 어야 저 어야 내 사랑아.